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산에를 왔는데요. 산에 오니까 이 개복숭아가 좀 많이 달려있네. 제가 여기 보니까 개복숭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개복숭아죠? 아주 개복숭아 아주 아우 크게 잘 달려있네. 아주 아주 이거 제가 요거를 좀 따가겠습니다. 요거 산에 오니까 이렇게 개복숭아가 옛날에 보니까 옛날에 집터 같은데 집터 밑에 보니까 이렇게 이제 개복숭아가 산에 이렇게 많이 달려있네. 상당히 많이 달려있네. 아우, 요거 제가 한 1kg 정도 따갖고 가서 집에 가서 한 엑기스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요거, 아이고, 요거 보이시죠? 여기 햇빛이 잘 안 들어와서 잘 안 보이는데, 자, 봐봐. 요거 개복숭아. 아, 굵죠? 굵죠? 여기 딱 지금 따갖고 갖고 가서 요거 엑기스 한번. 아이고, 많이 달렸죠? 여기, 아우, 원래는 뭐 이래 많이 달렸는지 굵기도 하고 상당히 굵네. 상당히 굵어요. 아, 봐봐. 멋있죠? 이 복숭아가 뭐 기관지, 천식, 뭐 폐암 이런 데 좋다 그래갖고 제가 인터넷 보고 좋다 그래서 한번 산에 왔을 게, 산에 이렇게 있길래 제가 한번 따갖고 가겠습니다. 아주 좋네. 아주, 아이고, 와, 이거 봐요. 개복숭아들. 아주 굵기도 하네요. 원래 산에 있는 거는 길고 좀 낄쫌한데, 이런 식으로 좀 낄쫌한데 못생기고. 근데 여기도 산이 우거진데 옛날에 이 하전민들인가 이런 사람들이 여기, 예, 농사 짓고 막 하던 데 갖고 이 옆에 복숭아가 있는 것 같네요. 예, 보니까 아주 무지하게 많네. 요거 제가 한 1kg 따갖고 가서 엑기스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먹을 만큼만, 이만큼 한 1kg 되겠네. 1kg. 자, 먹을 만큼만 제가 개복숭아를 땄습니다. 아주 좋죠. 네, 개복숭아. 네. 자, 요것만 따갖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아주 여기 또 많이 달려있네. 이거는 익은 뒤에 와서 한번 따먹어 보겠습니다. 이거 솔직히 이거도 진짜 맛있는데, 당도도 상당히 높은 건데, 이거 지금 몸에 좋은 개복숭아. 자, 깡파리였습니다. 네, 구독 많이 해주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